요구주자 있는 곳을 향해 전개하기 위해서는 사다리 선단 열림 스위치는 조이스틱 상단에 장착되어 있으므로 발판 스위치를 밟지 아니하고도 스위치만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작업이 끝나면 다시 선단 닫힘을 조작을 합니다. 상황에 따라 조작자의 판단에 의해서 보조레일을 확장합니다. 이 보조레일 스위치를 수축, 확장은 사다리 상등 하강 조이스틱 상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보조레일 작동 전 반드시 승강기가 보조레일 위에 없는 상태에서 작동합니다. 작동하셔야 합니다. 장비 수납 시에는 최초의 승강기 하강 조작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사다리 수축, 그 다음 상황에 따라 좌회전, 우회전을 먼저 하실 수도 있으며 사다리 하강 동작을 합니다. 사다리 하강 전, 아까 사다리 신장할 때 사다리 잠금장치가 열렸으므로 사다리 수축할 때도 마찬가지로 수축이 완료가 되면 사다리 비출 방지용 잠금장치가 자동으로 잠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신 후 사다리 하, 사다리를 하강하여 안착합니다. 나머지 동작들은 유압에 의한 구동이 아니므로 발판 스위치를 밟지 아니하고도 방수총, 음성정보, 저속운전, 센서 무시, 경적, 조명 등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이스틱에 의한 작동 도중 장애물 감지 또는 풍속 감지에 의해서 장비가 멈췄을 경우 조작자 판단에 의해서 센서 무시로 추가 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센서 무시 스위치는 보는 바와 같이 상승 쪽으로
센서 무시 상태입니다. 주의하세요.
계속 작동을 해야 하며 센서 무시 스위치를 보시는 바와 같이 뗐을 경우 센서 무시 기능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저속운전 스위치는 옆에 센서 무시와 같이 제작자의 판단에 의해서 작동하는 스위치로서, 다만 센서 무시 스위치와 달리 저속운전 스위치는 한 번만 상승 방향으로
저속 운전 상태입니다.
하시면 저속운전이 유지가 되며, 또 저속운전 같은 방향으로 작동하시면 저속운전이 해제가 됩니다. 본 스위치들에 의한 작동 상태는 모니터의 해제 상태 또는 인가 상태를 반드시 육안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